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오늘은 시월 첫째 날 시월 일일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저희들 천천히 한 목소리 합독해 주님께 올리겠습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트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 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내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내 모든 원수들이 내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됨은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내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시월 첫째 날입니다. 저희들이 계속 출애굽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번 시월 한 달 동안 묵상하는 말씀의 주제를 매일 성경에서 광야 생활이라 라고 정했습니다. 자, 성도님들 잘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광야 생활. 자, 오늘 본문은 이제 저희들이 오는 주일 묵상할 내용이기도 한데 이를 소개하고 있는 큐티 sharing 그 내용을 미리 참고해 보시면 그리스도인은 광야에서 살아가는 존재라 라고 묘사하면서 그 광야는 초림과 재림 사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초림과 재림 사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내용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광야에서 나그네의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살아가는 존재라는 진리입니다. 자, 이제 앞으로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함께 배우고 또 실천하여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됨을 확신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이렇게 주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되 하나님의 그 능력의 말씀으로 백성들의 앞길을 인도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선포하십니다. 백성들의 앞길을 인도하시겠다. 자, 오늘 본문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으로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떠한 약속의 말씀입니까? 이십 절에 보시면 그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자, 우리 상성님들, 이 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하는 몇 가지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광야를 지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가야 하는 길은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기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오늘 그 말씀의 내용을 보니까 그 길은 절대 순탄한 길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자를 우리의 앞서 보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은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이는 절대 갈 수 없는 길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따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갈 때에 물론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 원수는 이 길에서 우리가 벗어나도록 매 순간 하나님의 사람들을 시험하고 유혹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귀의 올무에 묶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 가운데에 지킴받고 보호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그 음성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모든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바로 그릇된 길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 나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이 본문은 이제 오는 주일 다시 함께 묵상할 내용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각자 사용하고 계신 큐티 노트를 피시고 사전에 우리가 몇 가지 중요한 진리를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인도하심을 믿으십니까? 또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의 중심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는 것도 믿으십니까? 자, 이 두 가지가 오늘 본문에 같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주님의 보호하심. 자, 그런데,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묵상해 보시면 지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누구에게로 어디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 이 질문을 조금 다르게 우리가 여쭌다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끄시는 곳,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곳이 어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이곳을 지날 때에 어떻게 지나가는 것이 잘 지나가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자, 이 중요한 몇 가지 질문을 우리 성도님께서 큐티 노트에 한번 다시 기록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내가 진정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믿는가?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되 과연 누구에게로 어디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배, 예비하신 곳에 이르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곳이 어떤 곳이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이곳을 지나가는 것이 잘 지나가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길로 지나갈 때 오늘 본문에서 당신의 언약 백성들에게 반복하여 경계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우상 숭배를 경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상 숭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거룩히 구별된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 경고하시기를 이방 백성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그것을 섬기지 말라 라고 명하시고 또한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떠한 행위였습니까? 바로 이방 신을, 우상을 경배하며 섬겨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끝 부분에는 이방 백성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신들을 섬기면 그 결과는 무엇인가? 바로 백성들의 올무가 될 것이라 라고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 신을 섬기는 것과 이방 신과 약속하는 것은 결국 그 이방 신에게 묶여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우리가 지금 이 광야 여정을 지나가면서 세상과 맺은 약속이 있습니까? 세상이 우리에게, 나에게 준 약속을 의지하여서 나도 함께 그 세상과 맺은 언약이나 약속이 있으십니까? 오늘 이 시간 잠깐 이 말씀 묵상을 멈추시고 내가 지금 세상과 약속한 것이 있다면 지금 당장 그 약속을 끊으셔야 합니다. 그 약속을 지켜 살아가는 것이 결국은 세상에 묶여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는 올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과 세상에 속한 것들을 경배하고 섬긴다면 결국 그로 인해 묶여 살아가는 인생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 예비하신 영원한 하늘의 안식에 이를 수 있겠습니까? 이룰 수 없습니다. 오늘 그 매일 성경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자, 어떻게 묘사하고 있냐면 앞길이 환히 보이지 않아도 앞장서서 인도하시는 이를 신뢰하며 따라가는 것이 바로 그 백성들이 살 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상성도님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앞길이 보이는 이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앞길이 보이기 때문에 담대히 가는 것이 아니라 앞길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그 두려움과 염려, 근심, 걱정에 묶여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도 앞길이 환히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길을 담대히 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앞장서서 그 백성들을 인도하신다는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에 확고히 세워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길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이 살 수 있는 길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상성님들, 맞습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길은 분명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제 오는 주일 주실 말씀을 기대하시면서 또 기도하시면서 다시 한번 큐티 노트를 오픈하시고 제일 위에 이렇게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나와 나의 가정이 살 길은 무엇일까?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와 나의 가정이 살 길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그 길을 우리들에게 약속하십니다. 이 질문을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여쭙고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주실 것을 확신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님의 복을 누려 증거하는 우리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정말 앞이 환히 보이지 않는 이 광야 여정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달리 염려, 근심, 걱정 가운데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바로 평안과 안식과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백성임을 확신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알아서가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앞장서서 당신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 여러 삶의 어려움, 가정의 어려움을 인해서 정말 살 길을 찾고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을 보게 하시고 또 그 길을 담대히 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가스펠 미션 교회 성도님들의 가정을 꼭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하늘의 그 안식에 이를 수 있는 우리 모든 지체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꼭 그렇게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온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주신 약속의 말씀에 따라 우리 앞서 나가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말씀을 쫓아 살고자 마음에 결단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삶 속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